우리가 유월 한 달 동안에는 하나님의 자녀, 왕의 자녀들이 어떤 사람인지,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떻게 하시는지에 대해서 나눴지요. 우리가 칠월 한 달 동안에는 왕의 자녀들이 죄로 타락한 이 세상을 어떻게 회복시킬 수 있는지 함께 나눠보려고 해요. 그럼 말씀들을 준비됐나요? 좋아요. 말씀 속으로 우리 함께 들어가 볼까요? 여기 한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의 이름은 느헤미야예요. 이름이 뭐라고요? 맞아요. 느헤미야요. 느헤미야는 유월 한 달 동안 우리가 함께 배웠던 에스라처럼 이스라엘 사람이었지만 포로로 끌려와 페르시아에서 살고 있는 사람이었어요. 페르시아에서 느헤미야가 도대체 뭘 하면서 살았을까요? 성경에 보면 느헤미야의 직업은 술관원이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왕의 술관원은 왕을 위해서 일하는 사람이었는데요. 특별히 왕의 신뢰를 가득가득 받는 사람이었어요. 우리 친구들, 내 목숨, 내 생명과 관련된 거 다른 사람에게 쉽게 맡길 수 없죠. 만약에 이런 것들을 맡겨야 된다면 정말 믿음직하고 내가 정말 신뢰하는 이 사람은 나를 절대 배신하지 않을 거야 하는 사람들에게 그런 일을 맡기겠죠? 마찬가지예요. 술관원은요, 왕이 마실 술을 관리하는 사람이었는데요. 이때 당시에는 왕을 죽이려고 음식이나 술에 무언가를 타는 일이 자주 일어났어요. 그러니까 술관원이 아주 조금의 나쁜 마음만 먹어도 왕을 죽일 수 있을 정도로 아주 왕에게 있어서 중요한 사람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왕의 술관원은 그저 옆에서 일을 하는 사람이 아니라 왕의 목숨을 보호하고 왕의 고민도 들어주고 왕에게 필요하면 좋은 이야기도 해줄 수 있는 아주 중요하고 대단한 위치에 있는 거예요. 그러던 어느 날 느헤미야가 유다에서 페르시아로 온 한 사람을 만났어요. 느헤미야는 그 사람에게 유다에 지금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물어봤어요.
그곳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주 큰 어려움을 당하고 있습니다. 성벽을 짓다가 반역죄로 몰려 큰 환난을 당하고 모든 사람들에게 조롱과 놀림을 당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 성은 허물어지고 성문들은 불탔습니다. 이 말을 들은 느헤미야, 도대체 어떻게 했을까요? 느헤미야는 모른 척, 나와는 상관없는 척, 아무렇지 않은 척 할 수도 있었어요. 그렇지만 느헤미야는 그렇게 할 수가 없었어요. 페르시아에서 너무너무 잘 살고 있었지만 자신이 이스라엘 백성인 것을, 하나님의 자녀, 왕의 자녀라는 것을 잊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느헤미야는 그 말을 듣자 슬피 울면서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심지어 밥까지 먹지 않으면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어요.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하나님, 언약의 하나님, 제발 우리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세요. 우리에게 주셨던 그 언약을 기억해 주세요. 우리가 주님께 많은 잘못을 했습니다. 지금 회개하고 돌이키오니 우리가 돌아가면 용서해 주시고 받아주시겠다고 하셨던 그 주님의 약속을 기억하여 주세요. 우리는 주님의 백성입니다. 주님, 우리에게 주신 말씀, 그 약속을 기억하여 주세요. 느헤미야는 지금 우리가 포로로 끌려온 상황도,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의 성전을 지으려던 사람들이 어려움에 처한 상황까지도 모두 하나님의 다스리심 안에 있었다는 것을 알았어요. 그리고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하나님께서 긍휼하시고 신실하신 하나님이심을 굳게 믿었던 거예요. 그래서 바로 그 하나님께 간절하게 기도했던 거예요. 회개하면서 의로우신 하나님께 돌아갔던 거예요. 느헤미야가 이렇게 간절하게 하나님께 기도하고 회개할 때 도대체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우리 함께 말씀 읽어볼까요? 준비 시작. 그때에 내가 술관원이 되었느니라. 느헤미야 일 장 십일 절 말씀. 아멘.
성경은 느헤미야가 이렇게 간절히 기도했다 라는 말 뒤에 느헤미야가 왕의 술관원이 되었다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아니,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 느헤미야가 직업이 술관원이었다면서요. 기도하다가 갑자기 그런 직업을 가지게 된 건가요? 선생님, 도대체 느헤미야가 열심히 기도하는 거랑 왕의 술관원이 된 거랑 무슨 상관이에요? 이렇게 질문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느헤미야가 하나님을 향해서 이스라엘을 위해 간절히 기도할 때 깨닫게 된 거예요. 아, 내가 술관원이 된 건 그냥 된 게 아니었구나. 하나님의 뜻하심이 있어서 내가 술관원이 된 거였구나 라고 깨달은 거예요. 내가 왕에게 인정받고 칭찬받는 술관원이 된 것은 내가 똑똑해서 능력 있어서가 아니라 내가 잘 먹고 잘 살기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하시고 싶은 일, 나에게 맡기고자 하시는 일, 바로 사명이 있었기 때문에 내가 술관원이 되었구나 라고 깨닫게 된 거예요. 사랑하는 유치부 친구들, 우리가 지난 시간에 하나님의 자녀이지만 때때로는 잘못된 길로 갈 수도 있다고 했어요. 그리고 이 잘못된 길로 갈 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시기 때문에 예배를 통해서 또 사람들을 통해서 상황을 통해서 돌이켜라 라고 말씀해 주신다고 하셨죠. 그리고 우리가 바로 그런 말씀이 들을 때 머뭇거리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의로우신 하나님께 돌아가기로 결심했잖아요. 우리가 이렇게 주저하지 않고 하나님께 돌아갈 때, 우리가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가장 먼저 무엇을 하시냐면요. 바로 느헤미야에게 그러셨던 것처럼 오늘 우리 유치부 친구들에게 또 전도사님에게 유치부 선생님들에게 사명을 주실 거예요. 내가 이 세상에 왜 태어났는지, 나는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지 깊이 깨닫게 해주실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 중에는 전도사님, 근데요, 저는요, 너무 어려서요, 그런 일은 할 수 없어요. 저는 기도 어떻게 하는지도 모르는데요. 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 우리 한번 사무엘을 기억해 볼까요? 아주 어려서부터 하나님 앞에 살았던 사무엘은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아주 작은 아이임에도 불구하고 대제사장이 듣지 못했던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어요.
우리 친구들이 전도사님만큼 유창하게 또박또박 기도하지 못한다 하더라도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할 때 사무엘처럼 느헤미야처럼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나의 사명을 알게 되는 놀라운 일이 일어날 거예요. 그리고 그런 우리 친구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나를, 우리 가족을, 교회를, 우리나라라 전 세계 민족들을 회복시키실 거예요. 우리 친구들 그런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억하면서 이번 한 주간 열심히 기도해 볼 수 있나요? 좋아요. 특별히 이번 주일은 맥추 감사주일이에요. 육 개월 동안 우리를 신실하게 보호하시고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신 하나님, 나를 부르시고 나를 통해 하나님의 나라를 날마다 날마다 세워갈 수 있도록, 온 세상이 회복될 수 있도록 그 사명을 주시는 하나님께 한 주 동안 특별히 감사 기도를 가득가득 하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그럼 함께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할까요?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기도하는 사람들에게 사명을 주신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하나님, 이 세상이 하나님의 나라로 아름답게 세워져 가는 것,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자녀로 멋지게 세워져 가는 것, 거저되는 일이 아니라 기도하는 사람을 통해서 시작되는 것임을 배웠어요. 하나님, 이번 한 주 동안 우리 친구들이 작고 어리지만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할 수 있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그리고 사무엘처럼 느헤미야처럼 그렇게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할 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사명을 깨달아 그 사명대로 살아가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